청장년과
교회학교가 함께하는 52주 가정기도 챌린지.
함께하는
52주 가정기도 챌린지 39주차 기도문. 오늘은 아장아장 걷기 시작한 아이의 눈높이에 맞춘 기도문을 함께 읽겠습니다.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네게 가르치리라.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을 알지 못하랴. 욥기 12장 7절에서 9절 말씀. 아멘. 밝게 빛나고 아름다운 것들, 크고 작은 것들, 멋지고 아름다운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이 만드신 동물들과노래하는 새들을 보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말하지 못하는 작은 동물들도친절하게 인도해주세요. 잔디와 잡초 사이로후다닥 뛰어가는 작은 벌레들과기어다니는 동물들을 하나님의 손으로 만드셨어요. 작은 동물들과 작은 벌레들을 위해서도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다는 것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으르렁거리는 배고픈 사자를 만드신 하나님, 우어어 하고 소리 지르는 갈색 곰을 만드신 하나님, 하하하 웃는 장난꾸러기 하이에나를 만드신 하나님, 줄무늬가 있는 동물, 점이 있는 동물, 알록달록 무늬가 있는 동물, 하나님이 모두 다르게 만드셨어요. 감사해요, 하나님. 하나님은 작고 귀여운 아기 동물도 만드셨어요. 아기 동물을 하나님은 소중히 여기세요. 정들었던 동물과 헤어질 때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사랑을 기억할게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